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Inha University 빅데이터 연구실 석사과정 강한얼이라고 합니다. 네, 발표 논문은 합성 신경망 재생성을 위한 적대적 생성 신경망입니다. 네, 최근 인간의 신경계 구조를 반영한 딥러닝 모델이 다양한 분야에 걸쳐 우수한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지 생성 분야 역시 적대적 생성 신경망이라는 GAN의 등장 이후에 눈에 띄는 성능 개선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래 예시에서 볼 수 있듯이 GAN은 기존의 이미지와 유사한 새로운 이미지를 생성해내는 딥러닝 기반의 이미지 합성 기법입니다. 이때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GAN이 새로운 이미지를 생성하는 방식이 인간의 회상 방식과 유사하다는 점입니다. 인간이 기억을 할 때는 완전한 형태로 저장된 것을 불러오지 않고 과거에 학습한 대상과 비슷한 무언가를 다시 생성해낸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은 이미지 하나를 그대로 저장해서 인출하는 카메라와는 다르게 인간은 무언가를 기억할 때 머릿속에서 기억을 재구성해서 떠올리고 그리고 이때 기억에 대한 변형이나 편향 또한 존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새로운 어떤 것을 생성해낸다는 방식이 인간과 생성 모델 사이의 유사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때 인간과 생성 모델 간의 차이점 또한 존재하는데요. 생성 모델이 단일 이미지 개체 하나만을 생성하는 것에 비해서 인간은 학습한 데이터의 전반적인 특징을 아우르는 통합된 지식을 회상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서 우리가 고양이를 인식할 때 고양이 이미지를 머릿속에서 그리기에 앞서서 고양이의 귀나 털 그리고 눈과 같은 고양이의 특징을 떠올리고 이를 추론에 활용합니다. 한편 딥러닝에서는 학습된 파라미터를 통해서 이러한 이미지들의 특성을 추출하고 이를 추론에 활용하는데 따라서 저희는 딥러닝 신경망 파라미터는 인간의 앞서 설명드렸던 인간의 통합된 지식에 대응시킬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본 논문에서는 인간이 통합된 지식을 회상하듯이 생성 모델이 신경망의 통합 지식인 파라미터를 다시 생성해낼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서 본 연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네, 본 논문에서 제안하는 방법은 Generative Recall이라는 방법인데요. 이러한 방법은 적대적 생성신경망 GAN을 활용해서 사전 학습한 모델의 파라미터를 다시 재생성하는 기법입니다. 단순히 모델을 저장하고 다시 호출하는 방식이 아니라 생성신경망 GAN을 통해서 사전학습 모델의 분포를 따르는 새로운 신경망을 다시 재생성하는 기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구성 요소로는 크게 Bayesian 신경망과 적대적 생성신경망이 있습니다.
각각의 구성 요소의 특징과 구조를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Bayesian 신경망에서는 일반적인 신경망과 다르게 신경망 파라미터에 대한 확률 분포를 가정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확률 분포를 가정할 경우에는 학습된 분포로부터 파라미터를 샘플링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각각의 파라미터에 대한 샘플링을 계속 진행할 경우에는 하나의 학습된 Bayesian 신경망으로부터 여러 개의 모델 샘플을 이렇게 추출하는 것이 가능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적대적 생성신경망이 있습니다. 적대적 생성신경망은 적대적 생성학습을 통해서 실제와 유사한 합성 데이터를 생성하는 딥러닝 모델입니다. 적대적 생성학습에서는 discriminator는 실제 이미지와 유사한 합성 이미지를 구분하도록 학습이 이루어지고, generator는 discriminator가 구분하지 못할 정도로 실제와 유사한 이미지를 합성해내도록 학습이 이루어집니다. 이러한 적대적 생성학습을 통해서 GAN은 실제 이미지와 유사한 합성 데이터를 생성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구성 요소들을 활용해서 저희가 본 논문에서 제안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사전학습 모델로 Bayesian 신경망을 학습시키는 단계입니다. 일반적인 GAN이 이미지를 생성하기 위해서 다수의 이미지 샘플을 필요로 하듯이 파라미터를 재생성해낸 GAN이 적대적 생성학습을 통해서 모델의 파라미터를 생성하기 위해서는 다수의 사전학습된 모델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때 사전에 다수의 모델을 학습시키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본 논문에서는 학습 이후 필요시마다 모델을 샘플링할 수 있는 Bayesian 신경망을 사전 모델로 학습시켰습니다. 다음으로는 신경망을 재생성하는 GAN을 학습시키는 단계입니다. 일반적인 GAN과 마찬가지로 적대적 생성학습을 진행하는데, 이때 discriminator는 Bayesian 신경망으로부터 샘플링된 신경망과 그리고 generator가 재생성한 신경망을 구분하도록 학습이 이루어지고, generator는 재생성된 신경망을 discriminator가 구분하지 못할 정도로 사전학습된 모델과 유사한 분포를 따르는 새로운 신경망을 합성하도록 학습이 이루어집니다. 네, 마지막으로 GAN 학습이 완료된 이후에 이제 GAN을 사용해서 신경망을 재생성하고 이를 추론에 활용하는 단계입니다. GAN 학습이 완료가 되면 generator는 사전 학습된 모델과 유사한 분포를 따르는 새로운 신경망 하나를 생성할 수 있게 되고, 이때 재생성된 파라미터로 구성된 새로운 합성 신경망에서는 기존의 사전학습 모델의 지식이 반영되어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새로운 데이터를 관측하였을 때 재생성된 신경망의 추론 결과는 기존 신경망의 추론 결과와 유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를 검증하기 위해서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본 실험에서는 재생성한 신경망이 기존의 신경망과 유사한 성능을 보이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각각의 모델의 성능 비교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우선 Bayesian 신경망을 학습하는 단계에서는 학습 데이터로 iris dataset과 MNIST dataset을 활용하였고, Bayesian 신경망으로는 두 개의 hidden layer를 가진 Bayes backprop이라는 Bayesian 딥러닝 모델을 사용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파라미터 재생성 GAN을 학습하는 단계에서는 학습 데이터로 아까 말씀드렸던 학습된 Bayesian 신경망으로부터 추출된 5,000개의 샘플 모델을 학습하도록 실험이 진행되었고, 학습 모델로는 MLPA layer로 구성된 일반적인 GAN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모델 평가로는 테스트 dataset에 대해서 사전 학습된 Bayesian 신경망의 accuracy와 GAN을 통해 재생성된 신경망의 accuracy를 비교하는 방식으로 모델 평가가 진행되었습니다. 일단은 성능 비교를 먼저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신경망 생성 GAN의 적대적 생성학습 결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Discriminator의 예측 결과가 점차 0.5에 수렴하는 것을 통해 신경망 생성 GAN에서도 적대적 생성학습이 이루어졌음을 확인할 수 있었고, 그리고 학습된 discriminator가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재생성된 신경망이 기존의 모델과 유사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능 비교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MNIST dataset의 경우에는 재생성된 신경망의 정확도는 95%로 기존의 사전 학습된 신경망과 1% 미만의 성능 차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iris dataset의 경우에는 재생성된 신경망의 정확도는 98%로 기존 사전 학습된 신경망보다 약 2.5% 높은 성능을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성능 향상의 이유로는 GAN을 통해 신경망을 재생성할 때 랜덤성이 반영돼서 일반화 성능이 올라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실험으로 각 모델의 파라미터의 norm을 비교하는 실험을 진행하였습니다. 실험에서 사전 학습된 신경망과 재생성된 신경망 파라미터의 norm 또한 유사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을 말씀드리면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결론으로는 본 논문에서는 인간의 기억 방식에서 착안하여 적대적 생성 신경망과 Bayesian 신경망을 활용한 파라미터 재생성 기법을 제안하였습니다. 여기서 사전학습된 신경망과 재생성된 신경망 간의 비교 실험을 통해 재생성된 모델이 기존 모델과 유사함을 확인하였고, 이를 통해서 딥러닝 기반의 생성 모델을 통해 단일 이미지가 아니라 통합된 지식인 파라미터의 재생성이 가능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향후 연구에서는 본 논문에서 제안한 방법을 활용한 목적으로 지속학습 등 학습에 의하여 모델의 파라미터가 편향되는 문제가 생기는 경우 본 논문에서 제안한 파라미터 재생성 기법을 적용해서 해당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향후 연구 과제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질문 있으면 좀 부탁드립니다.